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이루어져 있는 오늘의 집은 분양가마저 합리적인 안산의 신축빌라입니다. 화려하면서도 심플한 주방에는 주방 창문은 기본이고요. 냉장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부부 침실까지 준비되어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분양정보 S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선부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한 개동 5개 층, 총 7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3룸 세대와 복층 세대가 아주 적절하게 섞여 있는 현장이기도 해요. 가까운 역으로는 선부역이 도보 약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서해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숲조망도 확인을 할 수 있고 유치원을 비롯해서 초중고 전부 다 인접해 있기 때문에 숲세권과 학세권을 동시에 품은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차는 해당 건물 1층 주차장에 100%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은 상당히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도 깔끔합니다. 바닥과 벽면 전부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어요. 맞은편 쪽으로 신발장은 키 큰 장이 총 3칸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가운데 오픈형 매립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에 디딤석 시공 함께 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 중문은 투명유리라서 상당히 깔끔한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전실을 이렇게 살펴봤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실의 면적 상당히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집안이 굉장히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화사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정말 깔끔해요. 오늘의 집.
정말 깔끔해요.
깔끔하고 진짜 군더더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바닥은 집안 전부 다 광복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커튼 쳐져 있는데 앞쪽으로 뭐 막힘이 없어서 개방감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천장을 살펴보면 조명이 정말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간접등부터 직부등 그리고 라인 조명까지 아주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창가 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소파 자리도 4인용 소파를 놓기엔 충분하죠. 자, 그리고 거실 옆으로 첫 번째 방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침실로 활용하기에 아주 충분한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싱글 침대를 놨고 책상을 놨는데도 여유 공간 많이 남아 있어서 조금 더 큰 침대와 큰 책상을 놓기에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녀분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그쵸, 자녀분들의 침실로 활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창문은 사생활 보호창이고요. 창가 쪽에 선반형으로 되어 있어서 뭐 소품 같은 거 놓고 인테리어 효과를 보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벽지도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첫 번째 방에서 나오면 옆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도 뭐 심플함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일단 식탁 등 화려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별도의 식탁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식탁 놓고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벽면 안쪽이 포세린 타일이라서 여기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나고요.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하고 창문이 있습니다. 주방 창문이 있어서 환기 걱정도 없는 오늘의 집이에요. 싱크볼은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냉장고 있잖아요.
네.
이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옵션까지 좋네요.
옵션 너무 좋죠.
네.
그리고 천장에 라인 조명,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전실 옆쪽으로 있는 두 번째 방 살펴볼게요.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답게 면적이 아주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폭이 4m가 넘으니까 뭐 웬만한 거실보다 넓은 공간이고요. 행복한 부부 침실로 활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벽지 굉장히 깔끔하고 천장에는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원한 여름 보내실 수가 있고요. 자, 안방이니까 서브 욕실도 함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서브 욕실은 완벽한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메리칸 휴지걸이, 그리고 변기, 반다리 세면대와 거울, 그리고 수납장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여유 있는 안방까지 봤고요. 그 옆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변기 옆쪽으로 반다리 세면대와 선반, 그리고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아주 금색으로 멋스러운 해바라기 수전과 일반 샤워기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넉넉하네요.
아주 넉넉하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여기도 면적으로만 봤을 때는 침실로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고요. 아무래도 다용도실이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가족수가 적으신 분들은 이제 옷방으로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뭐 취미방으로 써도 좋겠죠. 전부 다 거실뿐만이 아니라 방까지 진짜 벽지가 굉장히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마감되어 있는 게 상당히 인상적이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문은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자, 다용도실 한번 볼게요. 자, 다용도실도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 바닥에 단차 시공 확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나비엔 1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수전이 있으니까 당연히 세탁실 겸 창고로 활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에는 건조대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안산시 선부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2억 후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